이거 먹는 거다, 야. 이런 거 가서 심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수박도 있어, 수박. 내 수박. 와, 수박 진짜 맛있겠다. 좋겠다. 이거 뭐야? 너무 귀여워. 딱 찰리가 좋아할 만한 곳이다.
비슷한 느낌이 이런 거.
<laughs> 막 차르르랑 이렇게 안 돼? 스투키랑 얘 이거 뭐지? 예쁘다. 이런 화분들 너무 예쁘다. 리본 플랜트? 여기도 있어. 엄청 비싸네. 69. <laughs> 아, 이거 너무 비싼 거 아니야? 이거 69불이야. 어떻게 이게. 너무 귀엽다. Cactus. 여기는 미니미니한 선인장 애들 있는 데인가 보다. 너무 귀엽다. 알록달록하다.
이게 뭔데?
아씨, 배터리 없네.
선인장이야?
그런가 봐.